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고객님. 어디로 모실까요?
울산대학교로 가주세요.
네, 입장은 15,000원입니다. 자기야, 찍지 마. 자기야, 뭐 먹을래?
아, 극혐이네 진짜.
빨리 찍어라.
자, 짜장면집에서 냉면을 시키신 윤성범 씨.
아, 여기 냉면집 아니었나요?
<laughs> 누가 봐도 면사무소 짜장면 팔고 있죠.
여러분, 왜냐면 이번에 폭염 경보가 발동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원한 걸 먹으면서 몸을 좀 식힐 필요가 있어요. 십자가로 잘라줄게.
오케이. 맛을 한번 표현해 주시죠.
비벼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집에서 냉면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극혐.
자, 보이시죠, 여러분? 비주얼. 여기 보면은 이렇게 노른자 고명까지 들어있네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탕수육 왔다.
그 시절이 떠오르네요. 이제
소스가 없는데? <laughs>
뭐랄까 이제
감사합니다.
초등학교 때였죠. 한때 날씨가 더웠던 걸로 기억해요.
편집.
Love, life, fashion, love, life, fashion, love,
이번에 쇼핑할까? 내려와.
life, fashion, love.
이쪽이야, 이쪽. 오늘 스케줄이 바쁘니까 빨리빨리 움직이자고.
<laughs> 도라이. 민폐 갑이네.
아, 그래도 안 했다 애가 그래서. 근데 아, 또 시간 늦췄는데. 자, 여러분, 자, 두 개의 후보가 있습니다. 하나, 뒷땡 커버링. 이게 보면은
그게 뒷땡 커버린 아닌데요.
가파. 가파. 이게 이제 어깨 쪽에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